지적 호기심을 충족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여기서 하나의 자유탐구 주제 선택해 보시길 바라면서 에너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이러한 에너지 현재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체 에너지를 사용하려고 많이 찾고 그것들을 좀 더 활용하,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청정에너지는 무엇이 있을까? 먼저 태양에너지. 여러분, 태양에너지는요, 무궁무진합니다. 정말 많아요. 왜? 태양이, 태양은 앞으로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동안 아마 인간이 멸종하기 전엔 태양이 말, 뭐 이렇게 꺼지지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만큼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에너지입니다. 누군가는 태양을 못 봐요? 그런 일은 없죠. 똑같이 주어진 에너지니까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 연구를 해야 되는데 초당 삼 점 구 곱하기 천이십팔 줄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생성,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거를 누군가가 계산을 했답니다. 대단한 분이죠. 선생님, 이거 계산한 것도 대단한 것 같아. 핵폭탄 천조 개에 해당하는 에너지. 이게요, 한동안 인터넷 검색 엔진에 그 일 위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태양에너지가 핵폭탄 천조 개와 같은 에너지를 낸다라고 하는데, 사실 핵폭탄 하면 우리는 되게 무섭죠. 하나만 터져도 사람들을 다 엄청난 무서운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는데 그게 천조 개가 터진 만큼의 에너지가 발생한대요. 태양에서는. 엄청난 에너지. 그걸 우리는 이용해보자 라고 연구를 하고 있고요. 수소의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에너지가 생산이 되는데 수소가 두 개가 붙어서 헬륨으로 변합니다. 그런데 질량의 차이가 생겨요. 이런 질량 차이에 의해서 에너지가 만들어지고요. 이 헬륨은 결-, 결국 탄소로 융합을 할 거래요. 탄소로 융합이 되면서 태양 전체가 탄소 덩어리가 될 건데 쉽게 생각하면 태양이 다이아몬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엄청나게 큰 다이아몬드 덩어리가 되는데 하지만 절대로 그 다이아몬드를 가져올 순 없다. 너무너무 뜨거워서. 근데 이 다이아몬드 덩어리로 되는 그 순간 그때부터는 태양이요, 더 이상 활동을 하지 못하고 에너지를 방출하지 못한다고 해요. 그러면 그때는 우리 지구에 과연 인간이 살고 있을까? 이런 얘기를 막 해드리면 어, 해가 죽으면 우리 죽을 텐데 어떡해요? 절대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오래 살아도 그 태양이 죽을 때까지 같이 살 수는 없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피는, 아, 태양의 크기를 보시면 지름은 백삼십구만 킬로미터, 지구의 백구 배, 부피는 백삼십만 배, 질량은 지구의 삼십삼만 배. 크구나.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구나. 이 태양 에너지를 활용해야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또 다른 에너지 보시면 바이오 에너지, 요즘 정말 각광받고 있는 에너지입니다. 생물체를 열분해시키거나 발효시켜서 메테인, 에탄올, 수소와 같은 연료를 얻어주는 건데요. 동물의 사체나 배설물 등이 썩거나 발효될 때 발생하는 가스를 모아서 그 가스를 연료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바이오 에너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콩이나 유채 등을 재배해서 콩, 유채, 기름이 나오죠. 그 씨앗에서 기름을 빼다가 그 기름을 까, 짜서 연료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바이오 에너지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바이오 에너지에 대해서 우리가 장점, 단점을 살짝 살펴보고 넘어갈 건데, 화석연료에 비해서 환경오염이 적고 에너지 효율도 다른 에너지에 비해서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문제가 있다면 바이오, 동물이나 식물을 이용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날씨의 영향이라던가 천재지변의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단점인데 그런 단점을 보완한다면 매우 좋은 에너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폐기물 에너지를 보시면 사업장이나 가정에서 발생되는 폐기물을 열분해해서 고체, 액체, 가스 등의 연료를 생산하고요. 이 연료를 이용할 수 있는 에너지로 바꿔서 우리가 활용을 하죠. 자, 이러한 이러한 것들의 대표적인 예가 성형 고체 연료, 폐유, 정제유 하고 나와 있습니다. 먼저 성형 고체 연료를 보시면요. 성형 고체 연료는 폐기, 어, 가연성 고체 폐기물을 공정을 거쳐서 제조한 고체 연료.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언젠가 한번 했던 거 생각나시나요? 펠릿, 종이 펠릿이란 자유탐구 주제에 대해서 공부했던 거 있을, 있을 거예요. 생각 안 나는 친구들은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종이 펠릿이 바로 이런 성형 고체 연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종이를 막 분해해서, 분해해서 어떤 모양을 만들어서 태웠죠. 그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폐유 정제유는 폐유를 공정으로 정제해서 생산된 재생유. 여러분들 가정에서 기름 쓰고 남은 거 모, 모아가는 거 아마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조금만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플라스틱 열 분해 연료유하고 폐기물 소각열 있습니다. 고분자 폐기물을 열분해해서 생산되는 청정 연료유를 플라스틱 열분해 연료유, 발음 빨리 안, 빨리 하면 헷갈리는 이런 거 얘기할 수 있고요. 폐기물 소각열, 가연성 폐기물을 혼합가스의 형태로 전환해서 전력 생산, 화학 연료 합성 등으로 이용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용할 수 있는 에너지들이 많이 있구나. 특히나 이 중에서도 폐기물 에너지, 여기에 동훈 학생은 초점을 맞춘 거죠. 우리가 버려지는 쓰레기 아깝다, 저거를 어떻게 다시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탐구를 수행한 동훈 친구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죠? 우리 동훈 친구 살짝 만나, 만나보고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동훈 친구 다른 친구들에게 직접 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효양중학교 삼 학년 이동훈입니다.
네, 동훈 친구 정말 반갑고요. 우리 동훈 친구가 폐기물에서 내일을 밝히다라는 좋은 주제로 자, 자유탐구를 수행했는데 이 이렇게 선정한 자유탐구에 대해서 자유탐구 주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까 앞에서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석유와 석탄이 지금 고갈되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탐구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풍력 에너지, 뭐 화력 에너지, 지열 에너지 하면 다 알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튀기 위해서 폐기물 에너지라는 좀 새로운 시각의 에너지를 한번 탐구 주제로 삼아봤습니다. 그 제가 정한 주제에 대해서 세 가지의 소주제를 또 정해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폐기물을 효율적으로 소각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자. 두 번째는 폐기물을 태울 때 발생하는 그 이산화탄소의 양을 줄이기 위한 방법엔 또 뭐가 있을까? 세 번째는 폐기물 속에 섞여 있는 고철이나 종이, 플라스틱 이런 걸 또 어떻게 효율적으로 분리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탐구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방금 동훈 친구